여러분 안녕하세요. 쉽고 재밌고 즐겁게 할 수 있는 다양한 체육활동을 알려드리는 시간, 진행을 맡은 MC 강예은입니다. 오늘 재밌는 활동을 알려줄 기백쌤과 함께 이 자리에 함께 나왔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육을 너무나도 좋아하는 성기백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농구를 한다는 소식을 들어서 이렇게 공도 다 준비해 왔는데요. 오늘 배워볼 농구 게임은 어떤 건가요?
네, 오늘 배워볼 게임은 농구 패스 게임입니다.
농구 패스 게임이라면 서로 공을 패스하는 건가요?
맞아요. 이 게임은 바로 이 공과 6명 정도의 친구들만 있으면 재밌게 놀 수 있는 게임인데요. 정해진 사각형의 범위 내에서 같은 팀끼리 패스를 성공할 때마다 1점을 얻는 게임이에요.
아, 근데 보통 농구하면 드리블이나 슛이 생각나는데 이건 그런 건 없는 건가요?
네, 오로지 패스! 드리블이 없이 오직 패스로만 게임을 하며 정해진 개수의 패스를 먼저 하는 팀이 승리하는 게임이랍니다. 이 활동을 하면 농구의 패스 기능처럼 공을 던지고 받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겠죠?
오, 근데 선생님, 공은 하나잖아요. 상대팀에서 패스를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그럴 땐 이렇게 가로채기.
어! 아, 선생님, 이렇게요?
네, 이렇게 상대팀이 가로채기를 하면 가로채기를 성공한 팀으로 공격권이 넘어가게 돼요.
그럼 패스하면서 상대팀에게 뺏기지 않도록 두 눈을 부릅뜨고 집중해야겠는데요?
네, 그러니 게임을 이렇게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 네, 선생님, 그러면 이런 게임은 저희는 어떤 곳에서 활동할 수 있을까요?
네, 먼저 활동 공간의 사각형 범위를 정해야 해요. 농구 코트나 배구 코트의 절반 또는 배드민턴 코트의 한 면 정도의 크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범위를 정해준 뒤 그 안에서 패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선생님, 이제 본격적으로 농구 패스 게임 하는 방법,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지금부터 패스 게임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보고 이해해 보세요. 먼저 팀을 3대3이나 4대4와 같이 두 팀으로 구성합니다. 홀수라서 인원이 맞지 않으면 잘하는 팀을 적게, 잘 못하는 팀을 많이 하면 되겠죠? 이때 팀을 구별하기 위해 팀조끼를 준비해 두면 더욱 좋고요.
다음은 누가 먼저 공격을 할지 정해주고요. 그 다음 같은 팀끼리 패스를 하고 패스를 성공할 때마다 1점씩 득점하는데요. 이때 큰 목소리로 숫자를 누적해서 세주고 상대팀은 가로채기에서 공을 뺐습니다. 우리 팀의 점수를 잊어버리게 되면 0점으로 돌아가니 숫자를 세면서 기억해야겠죠. 또 주의할 점은 드리블은 절대 금물, 오직 패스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중간에 공을 뺏기면 공격권이 넘어가고 상대팀에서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근데 공을 무리하게 뺏다 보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상대팀이 공을 가지고 있을 때 거칠게 빼앗는 건 절대 안 돼요. 손목이나 손가락이 다칠 수도 있거든요. 공을 가로챌 때는 상대팀이 패스 미스가 날 때 혹은 공이 공중에 있을 때 같이 그런 때를 공략해서 공을 가로채야 합니다. 공을 다시 가로채서 점수를 셀 때는 지난번까지 셌던 점수를 기억했다가 누적해서 이어서 세주면 돼요. 15점에서 뺏겼다가 다시 찾았다면 16점, 17점, 18점이 되겠죠?
아, 근데 선생님, 패스를 하다가 놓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네, 공이 활동 공간 밖으로 나가면 농구처럼 상대팀 공으로 드로인 해주면 됩니다. 어느 팀이 공을 놓쳤는지 또는 누가 먼저 공을 잡았는지 애매한 상황이라면 가위바위보로 결정합니다.
아, 그럼 승패는 저희가 어떻게 결정하면 될까요?
게임을 하기 전에 패스 횟수를 정해주면 돼요. 예를 들어 20개를 먼저 패스하는 팀이 승리한다는 규칙을 정하면 20개를 먼저 채우는 팀이 승리하게 되겠죠?
오, 그러면 횟수를 정하면 학생들이 수준에 따라서 약간 난이도를 정해서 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서로 횟수를 상의한 후에 정해주면 됩니다. 그럼 실제 학생들의 활동 영상을 보면서 농구 패스 게임을 더 완벽하게 이해해 볼까요?
네, 이번에는 더 재미있는 게임을 위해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인데요. 선생님, 이 게임을 어떻게 변형하면 더 재밌게 해볼 수 있을까요?
먼저 게임의 득점 구조를 바꿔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패스를 했을 때 1점을 득점하는 형식이었는데요. 이번에는 모든 팀 친구들이 공을 이어받았을 때 1점 득점하는 구조로 바꿔보는 거예요. 패스를 했을 때 1점을 득점하는 구조라면 잘하는 친구들 몇 명이 공을 독차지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팀 친구들이 공을 이어받았을 때 1점을 득점하는 구조로도 바꿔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실력에 상관없이 모든 친구들이 패스를 해야 하기 때문에 팀 모두의 협력이 정말 필요하겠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모든 친구들이 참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협동심을 기를 수 있어 좋습니다. 그리고 던지고 받기 실력이 부족한 친구에게도 공이 오기 때문에 집중해서 경기에 참여하면서 던지고 받기 실력을 기를 수 있어 좋습니다. 그리고 팀별로 패스 횟수를 세는 것이 아니라 모두 합해서 활동해 볼 수도 있어요.
오, 아, 우리 팀이 3번 패스를 해서 3점을 얻었는데 상대 팀이 공을 빼서 패스를 하면 4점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그렇게 계속 누적해서 31번째 패스를 성공하는 팀이 승리하는 방식으로 게임을 변형할 수도 있어요. 초반에 공을 선점하지 못했더라도 언제든지 역전이 가능하니 더욱 흥미진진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기백쌤과 함께 농구 패스 게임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학생 여러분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네, 지금까지 패스 게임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까지 농구하면 슛을 얼마나 넣을까 하는 결과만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사실 농구에서는 슛까지 이어지는 과정, 패스하는 것도 승패를 가르는 중요한 키가 될 수 있답니다. 각자의 패스 실력도 기를 수 있고 협동심도 기를 수 있는 좋은 게임이니 집 앞에서나 학교에서나 친구들하고 이 놀이를 하면서 재미있게 놀아보면 어떨까요?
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재미있는 놀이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